<laughs> 아, 이 맵은 오히려, 오히려 예언자가 나아 보이는데? <laughs> 아, 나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시키지 마요. 이 맵은 해적선이 쓸모없음으로 백인대장만 뽑던지. 백인 추적 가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백인 추적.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 맵은 해적선이 쓸모가 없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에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내 시청자는 항상 변태였어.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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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보라준 가자고? 아니 대체 노보라준을 왜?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자, 그러면 이번 판에는 광전사 추적자로 갈게요. 광추. 아예, 아예 일 레벨, 일 레벨짜리 계정 하나 팔아 가시지. 어, 그러면 되겠네. 계정 일 레벨짜리 하나 파면 되겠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요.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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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하수병 아이어 광전사 백인대장. 맞아, 셋 중에 제일 센 게 백인대장은 맞지. 아니야, 제일 센 거는 아이어 광전사 같은데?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이게 아, 아이어 광전사가 그 아르타니스 뽕 받으면은 생각 이상으로 세져가지고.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무슨 일이죠?
시간 정지 준비 완료.
백인대장 범위, 범위형이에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그래서 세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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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효율, 효율이 좋긴 좋아 백인대장이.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연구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광전사는 아예 그 뭐지 아르타니스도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아르타니스에 공이적 버프가 있으니까 그 특유의 뭐라 하지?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
갈갈 갈갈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르타니스한테 있으니까 좀 쓸만한 유닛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이게 평범할 평범할 때는 탱킹 필요한 경우 아니면은 백인대장이 제일 효율적인 것 같고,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백인대장은 그 효율이 워낙 좋아서 나 캠페인 할 때 백인대장 썼잖아요. 누가 언제 구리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
탐색기가 없는데, 탐색기도 없는데 어떻게 이걸 보고 때리는 거지 얘네? 뭘 보고 때리는 거야?
동력장 없이는
<laughs> 알티에스님 같은 위대한 사령관이 바로 아르타니스죠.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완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그곳은 소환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근데 철거리, 철거로 따지면은 광전사가 훨씬 빠르긴 빠를걸?
연구를 마쳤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신에 쉴드를 채우는 스킬은 있잖아요, 쉴드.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광물이
뭐하냐? 혼종 펴야지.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아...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음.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제일 그 뭐냐 기술력 뛰어난 프로토스가 기동력도 다 구려. 보라준만 빼면은.
연구 완료.
음. 보라준이 별종인 건가? 아니면 다 원래 그냥 프로토 포스 프로토스 동성이 다 그렇게 설정되어 있는 건가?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가는군요.
적이 은폐를 할 줄 알고 우리도 맞춰 대응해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아, 다크 씨 짜증나게 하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다크 때문에 예언자 하나 뽑아야 돼? 그럴 바엔 시간 정지를 기다리겠어. 아니야, 뽑자.
전투가 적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화죽음!
차가운 것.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거 pylon 이거 주위 모양 이렇게 바뀌었어요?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이거 갑자기 언제부터 바뀌었던데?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원래 모양으로 못 바꾸나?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한장 두 마리는 찍어놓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빅녀들 하나 선물해주고 도망치네.
지금 있는 광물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빅녀 좋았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스 쓸 데가 없으니까 가스 남아도는 것 봐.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불타올라라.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근데 확실히 암계에 비하면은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긴 하네. 조합 자체가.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활거를 하자. 활거를 하자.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활석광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의 검이 적수를 만났다. 네? 제가 언제 천박하다 그랬습니까? 길이 안 나온다 그랬지. 어, 공격이 낮은 건 팩트 아닙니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에서 이득, 이득을 못 보네? 광전사랑 추적자만 있으니까. 내 혼자 죽었냐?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이십 분 했는데 철거를 이것밖에 못했어. 돈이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지?
차원의 시
업그레이드 완료.
아무도 모르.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추적자 하나 암기, 암기랑 비슷한 그거를 먹는구만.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아, 인구수 이백 채우고 나가야지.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가스 쓸 데가 없어요. 미네랄이랑 비, 자원, 자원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
시간을 멈추겠다.
<clears throat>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밤 동안은 양양님의 철벽 디펜스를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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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하도록 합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타워링이 아니라 추적자랑 백은대장만 쓰고 있어요. 자, 오늘 새로 하신 분, 팔로우 안 누르신 분들은 팔로우 하시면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좋습니다. 또한 유튜브로도 지금 송출하고 있으니까 그 유튜브는 delay 좀 적게 볼 수 있거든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송 delay가 좀 적게 나와요. 네, 무튼 그렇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음.
동맹 기지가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그래서 걸리니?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나라단단단.
동맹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본질의 행, 본질의 행성요새 필요하실 것 같다, 일단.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소환할 수 없.
뭔가 미네랄을 많이, 많이 먹는데 고위테크 유닛이 아니라서 그런지 효율성이 딱히 안 나와.
어둠의 길을 걷는
미네랄을 광속으로 소비해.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시간 적을 쳐라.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음.
운명의 신이 모습을 드러낸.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어둠의 길을 걷는.
이거 삼삼업 추적자야 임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이거, 이거 좀 보이니까 좀 쓸만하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음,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 이 점멸 쓰는, 점멸 때, 점멸 쓸 때 나오는 소리 너무 좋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사실 추적자라, 추적자라 쓰는 그냥 암잼을 쓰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 그러니까 효율성을 따지면은, 어, 쉣.
내 전사들이 쓰러졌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저건 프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오지마, 다가오지마, 다가오지마, 다가오지마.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게 이 새끼가 일로 와봐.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오, 안 죽는 거 봐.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세 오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독이 거의 다 텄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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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맹 기지가 동맹이
부리부리 스크라니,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에? 폭덕충이 왜 케리건을 묶어요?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는... 네, 보라준의 약점이 탐지기 맞죠.
운명과 마주친다.
근데 로보틱스를 줄 수가 없으니까요, 뭐. 로보틱스를 주면 말살자를 줘야 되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야.
남았네.
다가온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뿌. 지지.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